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 해군은 최신의 전투함인 ROKS 명량함 PCEC 오십이를 공식적으로 취역시키며 해상 전력의 새 장을 열었다. 명량함은 고속 전투함으로 분류되며 대한민국이 독자적으로 설계하고 건조한 최신형 경비함이다. 이 함정은 첨단 기술을 집약한 전투 플랫폼으로 대한민국의 연안 방어 능력을 획기적으로 강화할 것으로 기대된다. 명량함의 명칭은 조선시대의 위대한 장수 이순신 장군의 명량해전에서 따왔다. 이는 단지 역사적 상징성만을 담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이름처럼 명량함은 압도적인 기술력과 전술 운용 능력을 통해 현대해전에서도 작은 힘으로 큰 전과를 올릴 수 있는 전략 자산임을 의미한다. 이와 같은 역사적 의미는 승조원들에게 강한 사명감을 부여하며 국민들에게는 자긍심을 불러일으킨다. 명량함은 길이 약 육십삼 미터, 폭 구 미터의 소형 고속 전투함으로 기존의 참수리급 고속정에 비해 월등한 스펙을 자랑한다. 최신형 디젤 엔진과 워터제트 추진 시스템을 탑재해 최고 속력은 약 사십 노트에 달하며 빠른 기동성과 민첩한 방향 전환 능력을 자랑한다. 이러한 고속 기동력은 해상에서의 요격 작전과 불법 선박 차단 작전에 매우 적합하다. 더불어 소형 함정이지만 안정성과 항속거리 면에서도 향상된 성능을 제공해 장기 작전에도 대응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다. 무장 체계 또한 최신화되었다. 함포로는 칠십육 밀리미터 함포 일 문과 사십 밀리미터 자동기관포를 장비하였으며 근접방어 시스템 씨아이더블유에스도 통합되어 근거리 미사일 위협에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다. 뿐만 아니라 대공 및 대함 미사일도 장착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있어 다목적 작전 수행이 가능하다. 탐지 및 추적 시스템은 에이이에스에이, 능동전자주사식, 레이더와 최신 센서들이 결합되어 작전 환경인식 능력이 크게 향상되었다. 명량함의 또 다른 강점은 자동화된 전투 체계이다. 통합 전투관리체계, Combat Management System, 씨엠에스를 기반으로 한 운영은 최소 인원으로도 고효율 전투 운용을 가능케 한다. 이는 인력 자원의 효율적 운용과 동시에 실전 상황에서 빠른 의사결정을 유도하여 작전의 승패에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 더불어 사이버 보안 체계 또한 강화되어 각종 해킹 및 전자전 위협에도 탄탄하게 대비하고 있다. 함정 내 승조원의 생활 환경도 대폭 개선되었다. 침실과 식당, 위생시설 등은 기존 함정보다 넓고 쾌적하게 설계되어 장기간의 작전에서 승조원의 피로도를 줄이는 데 기여한다. 함정 내부에는 최신 디지털 통신 시스템과 데이터 링크가 도입되어 육상 지휘부와의 실시간 정보 공유도 가능해졌다. 이는 통합전력 운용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며 유사시 해군 및 공군, 육군과의 합동 작전도 원활하게 수행할 수 있도록 한다. 현재 ROKS 명량함은 서해 및 동해에서의 다양한 작전에 투입되며 북한의 해상 도발이나 중국, 러시아 등의 해양 활동 증가에 대응하고 있다.
특히 불법 어선 단속, 해양 경계 강화, 재난 구조 및 인도적 작전 등 다양한 임무에 활용되고 있으며 다국적 연합 해상훈련에도 참가해 대한민국 해군의 위상을 세계에 알리고 있다. 명량함의 투입은 단지 해군 전력 강화에 그치지 않는다. 대한민국이 자국 기술력으로 세계적 수준의 해군 함정을 설계하고 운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군사 주권의 상징이라 할 수 있다. 또한 명량함의 성공은 앞으로 추진될 차세대 고속정 및 중형 전투함 개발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전망된다. ROKS 명량함 PCEC 오십이은 첨단 기술, 강력한 무장, 빠른 기동력, 뛰어난 전투 지휘 체계를 갖춘 대한민국 해군의 미래를 상징하는 함정이다. 이천이십오 년을 기점으로 해양 안보의 새로운 이정표를 세운 이 함정은 그 이름처럼 언제나 바다에서 강력한 존재감을 발휘하며 국가의 해양 주권을 수호하는 든든한 방패가 될 것이다.